요런 데도 살짝 이제 가볍게 그 어떤 그 라인 정도는 이제 그려주는 정도로. 그리고 요 안쪽도 반사 그림자가 좀 센 부분이라서 센 부분으로서 요런 데를 이제 좀 잡아주는 거죠. 요런 데 잡아주고 요 안쪽 또 요 안쪽에서 이렇게 들어오는 자리 요런 데라든가 요쪽도 이렇게 서로 구분되어지는 자리들이 또 있어요. 그런 거를 이제 이렇게 특징적으로 이제 잡아주는 요런 데 있고 요 안쪽에도 있고 요쪽에서도 좀 약간 그늘진 자리가 보여지게끔. 그래서 요런 데도 이제 좀 조금 더 이제 어둡게.
<clears throat> 꽃잎이 안쪽으로 말리는 쪽은 좀 어두운 거군요.
그래서 이렇게 말려 들어가는 요런 자리를 조금 잡아주면 요 뒤쪽도, 요 뒤쪽은 또 아무래도 이게 역광 스타일로 돼 있어서 조금 뒤쪽이 조금 어두워 보이는 그런 또 상황이 이제 돼 있으니까. 그러면서 멀어지는 요 색깔은 좀 물칠, 좀 이렇게 밝은 기가 멀어지면 흐려진다는 거니까 요런 정도로 좀 흐려지게 약간 톤을 좀 눌러준다든가 뒤로 뺄 때 약간 무채를 좀 준다든가 그렇게 해갖고 이제 요쪽 동네에 대한 또 분위기 연출을 또 만들어줘야 되는 거죠. 35분. 여기도 또 잎사귀가 또 밑으로 들어가고 요쪽은 또 약간 안으로 들어오는 약간 좀 이렇게 꽃의 특징들을 파악을 좀 잘 해야지 그 분위기 연출이 이제 좀 잘 된다는 거죠. 그래갖고 그냥 스케치를 좀 더 좀 성실하게 해놔야지 이제 그런 거를 제대로 할 수 있는. 그래서 이렇게 명암의 단계라든가 그런 것들이 이제 이렇게 구분되어지고, 그러면서 이제 그 주변에는 이제 이렇게 뭐 잎사귀라든가 뭐 그런 것들이 이제 가볍게 있는 요런 데도 있고, 요런 데도 있고, 요런 데 이렇게. 그래서 중간 뒤 자리는 이제 조금만 물칠을 좀 해줘 갖고 좀 다운을 시켜줘서 이제 이렇게 요 앞동네에 대한 이 분위기만 이제 어느 정도 나올 수 있게끔 중간 뒤로 넘어가는 요런 데들은 잔잔한 터치로 눌러주면 정리가 돼 보일 수가 있어요. 좀 약간 좀 정리적인 측면도 그렇지만 이렇게 좌우지간 꽃의 느낌은, 그리고 그거 좀 더 올려도 되고 또 앞쪽에다가. 그래서 좀 특징을 잡을 때는 이제 요 앞에 의미를 좀 더 주는 그런 거가 이제 꽃을 그릴 때 좀 편리한 그런 게 있고, 일단 이제 요런 식으로 이제 꽃이 이제 장미에 대한 어떤 특징이라든가 그런 거를 이제 추후로도 이제 장미를 그릴 일이 많지만 일단은 요렇게 하고, 그리고 이제 그 연꽃 스타일을 또 한번, 연꽃도 이제 약간 이렇게 이제 빛에 의한 그 연출이 있는 거니까 먼저 스케치를 이제 적절하게 해놨는데, 연꽃도 이제 배경과에 관련해서 이제 좀 배경만 확실하게 좀 이렇게 톤만 잡아주면 되고요. 기본적으로는 이제 일단 그늘진 자리를 먼저 해주고, 그 다음에 이제 그늘진 자리가 이제 이렇게 빛이 이렇게 들어갔을 때 명암이 들어가는 자리들 깔끔하게 요런 데도 좀 그런 것만 좀 해놔도 요런데, 그리고 요런데도 한 분 정도 이렇게 가볍게 요런데도 물칠을 살짝 해갖고 싹 연하게 이렇게 넘어가게끔 싹 해주는 것도 필요하고요. 요쪽도, 요 안쪽도, 여기서도 이제 요 밑으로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그늘진 자리들이 이제 이렇게 표현이 돼요. 요런 쪽도 이제 여기 그늘진 자리와 거의 뭐 이렇게 물칠이라도 약간 밝은 느낌의 연꽃이라서 좀 차이점들을 조금씩만 내주고, 그거만 해주고 이제 배경 톤만 좀 확실하게 대비를 준다면, 그리고 이제 거기에다가 이제 핑크 색깔이라든가 그런 거를 줘도 되고, 조금 한 톤 정도 더 올려도 되고요. 그래서 이제 그 다음 한다면 이제 연꽃의 어떤 그늘이 아니라 뭐라 그래야 되나, 배경을 이제 좀 잡아주거나 이렇게 약간 이렇게 좀 라인도 좀 넣어줘도 되고요. 이렇게 이제 약간 연꽃이 이제 핑크 색깔과 뭐 핑크 느낌과 그늘 자리랑 그런 것들이 좀 대비 관계들이 좀 있는 그런 스타일이라 갖고 좀 그런 거에 좀 맞춰서 이제 그려줘야 되는 그런 게 이제 요 연꽃의 스타일이에요.
그래갖고 지금 요거를, 요 연꽃을 이제 요 상태에서 뭐 좀 더 한다면, 여기 색깔에는 이렇게 연꽃 색깔이, 핑크 색깔이 좀 약하지만 조금 핑크 색깔에 좀 더 세게 다가오는 자리를 요걸로 여기서 이제 이렇게
연꽃 그리기 진짜 어려운데.
이렇게 좀 센 자리들, 여기도 요 핑크 색깔의 어떤 센 요 라인을 한번 일단 먼저 요쪽은 좀 더 진하게 요런 거를 이제 좀 자연스럽게 해주면, 그리고 이제 붉은기와 약간 핑크를 좀 적절하게 만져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제 특징들을 좀 포착을 해주는 거죠.
묘사를 하면서 채색하네요.
네. 요거는 약간 이제 같이 붉은기와 빛받는 이런 것들을 좀 적절하게 생각하면서 미세한 두께를 살짝 남겨놓으면서 하면은 이제 좀 더 수월하게 할 수가 있어요. 이런, 그래갖고 여기가 이 꽃 자체가 이렇게 잡혀지게. 요 핑크 요쪽은 약간 연하고 밝은 쪽, 연하고 밝은 톤으로 이제 여기를 전반적으로 이제 다 해주는, 여기도 그렇고 요쪽도 이쪽도 좀 약간 좀 여기는 조금 어두움의 영역을 살짝 있는, 저 안쪽도 좀 어두운 쪽에 핑크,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제 핑크 색깔 비슷한 붉은기들을 전반적으로 이렇게 이제 꽃의 느낌 속에서 만들어주는 거죠. 여기서도 이렇게 요 아래까지 들어오게끔, 이쪽도 이런 꽃들을 볼 때 이제 이렇게 이제 톤에 대해서라든가 분위기라든가 그런 거를 이렇게 연출을 할 수 있어야지 이제 면적도 그렇고. 그래 놓고 이제 이런 식으로 해놓고 이제 배경 톤을 좀 웬만큼 만들어 준다면, 그리고 배경 톤과 어우러지게 이제 그림을 놓으면 되죠. 이게 이제 배경이 이제 연꽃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애들이 있으니까,
배경은 무슨 색인데요?
그 배경은 이제 연잎들에 대한, 그치? 연잎, 연꽃잎, 녹색들 있겠죠. 그러니까 연꽃잎이면서 그것들을 연꽃잎 관련 서로 또 대비되는 관계들, 그리고 그늘진 관계들, 이런 것들을 먼저 이렇게 딱 해놓고 빛이 들어와서
어떤 분이 <laughs> 칠하고 나서 선생님 맨날 습관처럼 막 이렇게 하잖아요. 막 이렇게 칠할 때 막 이렇게 칠한 다음에 이렇게 탁 하고 이렇게 흔들잖아요.
흔들어?
<laughs> 왜 그런 거냐고 궁금하대요.
<laughs> 습관이죠, 습관.
왜 하는 거예요?
생각을 하느냐고 이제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하면서 어떻게 할까?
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그런 그 액션?
아, 아,
뭔가 이제 하려고 했을 때,
웃기다.
뭐 웃길 것까지야. <laughs> 나만 그러지 않을걸? 어리 가끔 보면 그런 사람들 꽤 있을걸? 이렇게 흔드는 거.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제 이렇게 기본적인 톤과 흐름을 이제 어느 정도 해놓으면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연꽃의 느낌을 이제 뭐 만들어 준다든가, 뭐 잎사귀를 좀 만들어 준다든가, 10분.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일단 배경이 이제 이렇게 받침이 돼주면은 나름의 꽃의 느낌도 이뻐 보이니까. 그리고 이제 일단 배경 쪽을 먼저 물칠을 한번 싹 해주고, 또 배경이 또 깔끔하게 이제 좀 정리가 돼야 되는데, 먼저 물칠로 한번 싹, 이게 또 흐르면 또 안 되니까. 또 연꽃 쪽은 보통은 이제 배경과 뭐 이런 또 잎사귀들 관계라든가 그런 게 인간이 좀 맞아줬을 때 이제 자연스러운 느낌이 나니까, 일단 배경 색깔을 좀 더 이렇게 어두울 색깔과 잎사귀 색깔과 그거를 좀 이렇게 매칭을 시켜서 좀 어두울 자리에 에다가 먼저 색감을 한번 입혀주고, 이쪽 동네가 이제 이렇게 이런 거 이제 요게 이제 이렇게 이제 있고, 이렇게 이제 여기까지가 약간 어둠에 대한 느낌이 있는, 그래서 요 연꽃과 요거를 강하게 드러나게 해줄 자리. 그 다음 요쪽도 여기까지. 그러면서 요 연꽃 모양에 드러나는 요런 자리가 이제 이렇게 있고, 요쪽도 요런 느낌, 이 배경에서 느껴지는 또 다른 어떤 칼라들의 어떤 변화랄까요? 그런 걸 좀 인식을 해서 그쪽 동네의 어떤 색감이랄까? 뭐 그런 거를 좀 넣어준다든가, 줄기도 있고, 그리고 이쪽은 뭐 이렇게 또 다른 연꽃이었는지 그런 느낌으로, 이쪽도 그거에 또 맞는 또 색깔, 요쪽도 이렇게 연꽃의 느낌이랄까? 뭐 그런 게 이제 같이 공존해 가는. 요쪽은 이제 약간 빌리디언과 요거는 이제 요쪽은 큰 연잎이 이제 이렇게. 그래서 이 꽃을 그릴 때는 꽃의 외곽을 잘, 꽃의 외곽 느낌만 제대로만 그려놔도 그 맛이 충분히 나오기 때문에 그 연출을 이제 조금만 할 수 있으면 큰 연꽃에 있고, 여기는 또 무슨 뭐 연밥이 또 이렇게 있는 게 있고, 이쪽에서는 또 연꽃이 이렇게 흘러가는 게 있고, 이걸 뭐 다 그릴 수는 없지만, 그리고 이쪽도 연잎이 이제 이렇게 하나 딱 이렇게 이런 식으로, 이쪽도 이렇게, 여기는 연꽃 느낌이 같이 있다고 치고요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요쪽도 이제 그러니까 일단 외곽을 전체적으로 싹 메꿔주다 보면 이제 꽃의 큰 형태가 이제 드러나겠죠. 그러면서 형태 드러나면서 이제 블랙까지는 아니더라도 주변 정리를 또 이제 좀 강하게 때릴 자리를 또 때려주고, 이쪽 조금씩 다듬어줘야 돼요, 외곽을.
배경을 하면서 정리를 하는 거네요.
그렇지. 그러니까 이제 배경에서 얼마만큼 이제 정리를 잘 해주느냐에 따라서 이제 그림이 깔끔하게 형태적인 측면이랄까? 그런 걸 아주 깔끔하게 만져줘야지
만져줘.
깔끔하게 그린다. 이게 형태 특징이랄까? 그런 걸 좀 제대로 잡아주면, 그래서 이제 물론 어떤 그 기본적인 애들한테도 이제 이렇게 만져주는 거는 이제 해야 되지만, 그래서 아래쪽은 이제 좀 더 그늘 자리니까 좀 더 과감하게 좀 눌러버리고, 연꽃과 좀 이제 배경과의 관계라든가 이런 거를 좀 잡아준다든가. <clears throat> 그래 놓고 실제적으로 또 뭐 또 연꽃에 또 뭐 좀 더 강조를 해주고 싶다든가 그런 자리들을 좀 더 탄력 있게, 탄력 있는 색깔로 이제 좀 더 강조를 해준다든가, 이렇게 강조되어질 자리들, 포인트 되는 자리를 이제 이렇게 강조해주고 파워를 줘야 되는 거죠. 여기 요런 자리라든가.
좀 더 이렇게 탄력 강하게 이렇게 여기서 강하고 싶은 자리가 이제 몇 군데가 있는데 이제 요런데 요 앞자리, 그리고 뭐 그쪽에서 또 이제 뭐 여기서도 좀 약간 붉은기가 돌고 여기도 요쪽을 좀 더 세게 하고, 그리고 이제 그늘진 자리를 조금만 더 맺어준다면 요런 데라든가 요런 데 좀 더 있고 요런 데서도 좀 더 해주고 요런 데서도 이렇게. 그리고 또 이제 그늘진 자리에 이제 뭐 약간 시간이 좀 이제 거의 뭐 넘었을까 말까 막 이러는데, 그리고 그늘 이제 그림자 자리를 조금만 더 세게 이렇게 해주면 요런 데도 요런 데 그런 거를 이제 좀 기반으로 해서 꽃을 그리는다면 저 뒤로 넘어가는 애들도 조금 더 눌러버리고 튀지 않게. 그게 흰색 정리도 또 이제 들어가 줘야 되는 거죠. 멀어지면 또 흰색도 흰색 느낌이든 어떤 느낌이든 이제 좀 더 죽어줘야 되는 이런 애들도. 또 이쪽은 또 약간 뭐 이렇게 이쪽 뭐 이렇게 뭐 저쪽에 있는 무슨 어디 연꽃 같은 게 이제 살짝 있어요. 이렇게 그 애들도 싹 해서 이제 이렇게 좀 눌러줘 버리고, 그래서 주변 정리를 좀 자연스럽게 해. 물론 이제 여기 어떤 개체 연습이긴 하지만 뭐 이렇게 주변을 좀 가볍게 처리해 준다는 거, 그런 식으로 이렇게 이쪽 들었고, 그러다 보면 이제 요런 애들이 이제 멀어지고 정리가 되고, 이게 흰 느낌들도 이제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요런 스타일의 연꽃들은 이렇게 좀 화이트 정리만 돼도 뭔가 이렇게 연꽃으로서의 어떤 느낌이 이제 웬만큼 나오게 되니까 요런 것만 좀 신경 써서, 그게 결국은 꽃의 외곽 정리를 얼마만큼 잘해 주느냐에 따라서 이제 그림이 느껴지니까 그거만 이제 신경 쓰고, 다음 좀 이따가 이제 할 때는 이제 좀 이렇게 꽃 하나의 꽃이 아니라 이제 무대기, 장미 무대기, 좀 정물처럼 꽃다발 같은 느낌, 이런 거를 한번 다음 시간에는 또 한번 해 보는 걸로.
이런데 라인 딱 따면 안 돼요?
어리. 지금은 딱 이게 좀 애매해.
왜요?
시간이 없잖아.
그런 게 어딨어.
<laughs> 뭔 소리야?
됐다, 됐다.
<laughs> 이게 물일동이 너무 많아갖고 잘못 만지다가는 이게 물이 지금 아직 안 말랐잖아.
물똥? 아,
다 번져버리거든.
아,
잘못하면. 그래서 냅두는 거지. 이게 흘러잖아, 이게 밑으로. 외곽 정리 조금만 해주고. 그럼 이런 데는 좀 더 눌러버려도 되죠, 이렇게.
멀리 있으니까.
먼저 풀어버리는 거지. 요렇게 해서 이제 요번 타이밍을 정리를 하겠습니다.
그러면 10분 쉬고 다시 오실 건가요?
네.
이 다음 시간엔 뭐 그리실 거예요?
다음 시간에는 꽃다발.
꽃다발?
조금 꽃이 좀 있어 보이게끔.
알겠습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
네.